졸업을 축하해. 중학교를 가도 공부 열심히 해. 그리고 가끔씩 엄다초등학교에 놀러와. 그리고 중학교 밥 맛있는 거 나오면 사진으로 보내줘.
졸업 축하해. 나랑 축구해줘서 고마워. 오오 축하해. 나랑 축구해줘서 고마워. 오타도 드하도 놀러와 보고 싶을 것 같아. 요.
졸업을 한다고?
찬영이 형 안녕. 나랑 같이 축구도 같이 해줘서 고마워. 중학교 생활도 잘 지내고 나 까먹지 말고 잘 지내. 안녕.
태수형, 나랑 축구해줘서 고마워. 중학생 돼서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 안녕.
강희 언니, 날 챙겨줘서 고마워. 중학교 가서도 친구 많이 사귀어. 안녕. 연서 언니, 날 동아리 때 잘 챙겨줘서 고맙고 중학교 가서도 친구 많이 사귀어. 안녕.
지은 언니, 중학생 된 걸 축하해.
우리 잘 챙겨줘서 고마워. 그럼 잘 지내.
졸, 아, 을, 하, 해. 안녕. 안녕, 찬영이 형. 졸업 축하하고 중학교 가서 친구들, 누나, 형들한테 잘 해주고 오고 싶을 때 또 와. 그럼 안녕.
지희 언니에게 지희 언니 나를 잘 놀아주고 자, 많이 칭찬도 많이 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내가 슬플 때나 힘들 때 옆에서 위로해주고 공감해줘서 고맙고, 그리고 중학교 가서도 친구들 많이 사귀고 중학교 가서도 나 잊으면 안 돼. 그리고 졸업을 축하해. 그럼 안녕.
태수형에게, 태수형, 졸업 축하해. 졸업, 그 중학교 가서 사, 사이좋게 지내고 놀러 오고 싶을 때 놀러와. 그럼 안녕. 언니에게, 연서 언니, 내가 일본어 시간 때 만들기를 할 때 어려웠는데 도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내가 귀엽다고 칭찬도 많이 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중학교 가서도 친구들 많이 사귀고 중학교 가서도 나 잊으면 안 돼. 그리고 졸업을 축하해. 그럼 안녕. 이게 강희 언니, 내가 만들기 할 때 어려웠는데 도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시월 책가방 없는 날 때 내가 춥다고 했는데 옷을 빌려줘서 고마워. 그리고 중학교 가서도 친구들 많이 사귀고 중학교 가서도 나 잊으면 안 돼. 졸업을 축하해. 그럼 안녕.
강희 언니 안녕. 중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공부 잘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 그리고 마, 우리 엄다초처럼 맛있는 급식 먹고 공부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럼 안녕.
찬영이 형 안녕. 나 진백이야. 중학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도 잘 듣고 친구도 많이 사귀어. 졸업 축하해. 그럼 안녕.
연서 언니 안녕. 언니가 중학생이 되잖아. 중학교에도 좋은 친구 많이 사귀고 좋은 선생님 만나서 공부도 열심히 할 거지? 새로운 친구들과 재밌게 놀아. 안녕.
찬스 형 나랑 축구해줘서 고맙고 중학교 가서도 찐따처럼 되지 말고 친구들 많이 사귀길 바래. 안녕! <laughs>
태중, 태중 졸업 축하하고 이제 뭐냐 축구해줘서 고맙고 이제 뭐냐 어 아까 마라탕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배탈 나지 말고 안녕!
일 년간 뭐 <laughs> 육 학년 모두 나랑 놀아줘서 고마웠고 중학교 가서도 어 사이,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잘 놀고 어 벌점 많이 받지 마. 어 안녕.
언니들 일 년 동안 고마웠고 잘 챙겨줘서 고마웠어. 다음에 볼 수 있으면 보자. 중학교 가서도 건강하고 잘 지내. 안녕.